NKNOW 전태우입니다. 현재 북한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한 비상 방역과 내년 1월에 있는 8차 당대회까지 실제 전투에 임하는 자세로 80일 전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강원도 무역관리국의 어느 간부가 가족과 함께 단풍 구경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총살형에 처해졌다고 합니다. 총살당한 간부는 육해운송 강원도 무역관리국 회사 사장 50대 조씨라고 하는데요. 소식통에 따르면 조씨는 불필요한 유동을 삼가라는 방역 규정을 어긴 것은 물론 온 나라가 80일 전투로 들끓고 있는 시기에 나라의 경제적 어려움을 외면하고 안일함에 빠져 유유자적 단풍 구경을 다녀왔다는 것으로 처형됐다고 합니다. 또 그 가족들은 단풍 구경에서 돌아온 즉시 20일간 격리됐다가 모두 강원도 법동군의 산골로 추방됐다고 합니다. 북한 당국은 이번 일을 도당 통보 강연 자료에 담고 올해 태풍 피해까지 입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주민들이 당과 생사고락을 함께하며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는 형편에서 돈을 펑펑 쓰고 다른 꿍꿍이를 품고 있는 자들은 이 나라에서 살 자격이 없다고 비난했다고 합니다. 이를 두고 간부들은 이 시기에 단풍 구경은 잘못된 것이지만 출당 철직이나 줄 노릇이지 죽이는 것은 너무 기막힌 일이란 등의 반응을 보이며 하나같이 당국의 조치에 두려움과 허탈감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주민들 또한 이번 사건에 대해 대부분이 끔찍해서 살이 떨린다며 공포감을 드러냈는데요. 일부는 간부를 하지 않는 것이 편히 사는 길이라면서 씁쓸함을 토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러시아에 파견된 북한 무역 일꾼과 노동자들이 코로나 증상을 보이다 사망하는 사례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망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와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 나와 있는 무역 일꾼들이라고 하는데요. 러시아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확산세가 심했던 지난 3월경부터 러시아에 체류 중인 북한 노동자들이 발열과 기침, 호흡곤란 등 코로나19 증상을 보이다가 사망하는 사건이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러시아에 있는 북한 노동자의 대다수는 비자 만료에다 불법 체류 중으로 제대로 된 코로나19 진단검사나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러시아 내 자국 국민들의 코로나 관련 증상 및 사망 사실에 대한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귀국 불가 원칙만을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북한 당국이 코로나 관련 증상을 호소하는 해외 파견 자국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의료 지원이나 격리 조치 없이 방치하고 있는 겁니다. 시신 처리도 현지 노동자들이 자체적으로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국가에서 장례도 치르지 못하게 해 시체를 화장해서 주변에 뿌리는 것으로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에 있는 북한 노동자들은 여러 지역을 돌면서 일을 하고 한 거주 공간에서 집단으로 열악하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추위와 배고픔에 더하여 감염병에 대한 두려움과 매일같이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NKNOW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